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미국 세무사죠. 아, 미국 세무사 시험 대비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게 된 피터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제 강의에서는 뭐 파트 원, 아, 파트 투 그리고 파트 쓰리 모두 다룹니다. 뭐 당연한 얘기고요. 아, 저는 시험 합격만을 위해서 강의하지는 않습니다. 나중에, 나중에 언제일까요? 당연히 그 합격하신 후가 되겠죠. 어, 실무 하셔야 되죠. 그 실무에 도움이 되는 아, 방향으로 어, 강의 드릴 겁니다. 그리고 공부도 효율적으로 해야 되죠. 어, 시간이 어, 그 남아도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제가 강의하기 전에 몇 가지 아, 그 말씀 드리는데, 아, 제 교재 아, 본 아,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 신고 서식의 흐름대로 어, 그 만들었거든요. 따라서 제 교재를 처음부터 순서대로 아, 정독하시면 아, 폼 작성하는데 큰 도움이 아, 될 겁니다. 사실 어, 어떤 폼을 뭐 어떻게 그, 그 작성하느냐, 이게 포인트죠. 그렇죠. 아, 제 교재 처음부터 순서대로 아, 보시면 아, 어떤 폼이든지 그 작성하실 수 있는 아, 기본 아, 실력 갖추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파트 원 같은 경우 어, 텐 포티가 아, 그 기본되는 폼이죠. 텐 포티 아시죠? 개인 납세자가 소득세 신고할 때 이 폼을 사, 아, 그 사용하죠. 그렇죠? 아, 그 제 교재 파트 원 보시면 아, 텐 포티를 아, 중심으로 그 흐름대로 그 만들었고요. 아, 파트 투도 마찬가지입니다. 파트 투는 아, 비즈니스, 사업체 아, 관련 내용이 주를 이루는데 아, 관계되는 폼이 여러 가지가 있죠. 그렇죠? 뭐, 아, 일공육오라든지 일이공, 아, 다 똑같습니다. 아, 파트 투도 아, 신고 서식의 흐름대로 아, 그 만들었기 때문에 흐름대로 따라가시면 됩니다. 어, 파트 쓰리 같은 경우는 신고 서식보다 아, 그, 어, 윤리 관련 내용이 더 중요하죠. 그렇죠? 어, 파트 쓰리는 신고 이후의 내용을 다룹니다. 아, 그, 아, 신고 관련 내용이 아닙니다. 그리고 저는 암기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뭐 이거 시험에 나오니까 외우세요, 이런 강의 하지, 하지 않습니다. 뭐 국세법이 됐든지 재무부에서 만든 규정이 됐든지 뭐 도입 취지가 있겠죠. 그 도입 취지를 설명해 드립니다. 뭐 예를 든다면 에스콥은 왜 주주수의 제한을 가하는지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릴지, 뭐 에스콥 주주는 백 명 이하니까 외우세요. 중요하니까 시험에 나오니까 외우세요. 이런 식으로 그 강의하지 않습니다. 이런, 이렇게 그 이해를 하시면 뭐 억지로 암기하실 필요 없고요. 처음 보는 문제도 아, 풀 수 있는 그런 능력이 키워집니다. 뭐 세법 마인드를 아, 그 키우실 수 있게끔 아, 강의해 드린다. 뭐 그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의외로 영어에 대한 부담감이 큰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드리는 얘기인데, 제 교재는 어, 엄청나게 많은 수의 그 문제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소재별로 예제 아, 만들어 놨고요. 챕터별로 기본 문제, 아, 스무 문제 만들어, 아, 만들어 놨습니다. 어, 사례 중심 문제도 스무 문제 만들어 놨고요. 어, 나중에 그 실전 대비해서 풀어보시라고 어, 백 문제 아, 또 만들어 놨거든요. 파트 일 같은 경우 아마 아, 천 문제가 넘을 겁니다. 이 정도 어, 문제 풀고 들어가면 아, 세무사 합격하는데 지장이 그 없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그 문제 풀어드릴 때 직독 지켜하거든요. 제가 그, 그 하는 거 따라 하시면 아, 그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영포자가 한 분 계셨었거든요. 영어 포기한 아, 아, 그런 분이 한 분 계셨었는데 그분도 붙었습니다. 그러면 예제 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미국 세무사 아, 그 시험 공부 처음 하시는 분들은 내용에는 아, 크게 신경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앞으로 문제를 이런 식으로 풀어드리겠다 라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풀어보는 거니까. 카를로스 멘도자, 뭐 당연히 이름이고요. 아, non-resident, 비거주 alien, 외국인이네요. 아, 그런데 아, 멕시코 사람이네요. 그렇죠? 이 사람이 earned, 벌었대요. 만 오천 불을. 자, 뭐해서? freelance graphic design, 이 서비스를 제공해서 누구에게? 유에스 based, 미국에 기반을 둔 아, 클라이언트, 고객에게. 뭐 쉽게 해석하면 미국에서 돈 벌었다 그런 내용이죠. 그렇죠? 이천이십오 년에 그랬고요. 그는 아, no, 없네요. 그렇죠? 뭐가? 아, social number가 보통 앞자 따서 에스에스엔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죠. 그렇죠? 아, because 왜냐하면 아, not eligible, 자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아, 그것에 대한 그것이 뭘까요? 당연히 social number 얘기하는 거겠죠. 뭐 이런저런 이유가 있겠죠. 아, social number를 아, 신청하지 못하는. 아, 칼로스는 아, want, 원한대요. 파일 하고자 한대요. 파일하고 싶어 한대요. 아, 무엇을? 아, 그 미국 아, Federal 아, Tax Return, 연방세 신고를 하고 싶어 한대요. 뭐 이유가 있겠죠. 나중에 영주권 받을 때 뭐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이런저런 그 이유가 있겠죠. 아, 세금 신고를 굳이 하고 싶어하는 이유가. 아, 그리고 클레임, 아, 신청하고 어, 어, 싶어 한대요. 아, 뭘? Standard Deduction, 표준 공제죠. 그 어, 납세자의 그 신고지에 따라서 일정 금액 아, 공제해 주는 거죠. 뭐 쉽게 얘기하면 그 납세자마다 얼마 아, 그냥 빼주는 거 있습니다. 그거 얘기하는 겁니다. 아, 그는 아, prepares, 준비한대요. 텐 포티, 이게 바로 개인 납세자의 소득세 신고서입니다. 아, 텐 포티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is considered, 고려하고 있대요. 어떻게 아, properly, 적절하게 아, 자신을 아, 밝힐지를. 이 얘기가 왜 나왔을까요? 지금 social number가 없죠. Social number 어, 쓰면 아이알에스가 누가 신고했는지 알아볼 텐데 아, 그것이 없기 때문에 아, 자기를 어떻게, 자기의 신분을 어떻게 아, 밝힐까 아, 지금 고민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어, 다음, 다음 행위 중 칼로스 이 사람이 아, 그, 어, 취해야 될, 그렇죠? should take, 취해야 될, 아, 그 연방세 신고를 어, 제대로 하기 위해서 어, 취해야 할 행동이 뭐냐? 지금 social number가 없으니까 대신 다른 아, 번호를 발급받아야 되겠죠. 그렇죠. A 보시면 apply for, 신청해야 된대요. ITIN. 아, social number 대신 쓸 수 있는 것이 바로 아이틴이라는 아, 숫자입니다. 지금은 내용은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떤 폼을 사용해야 되느냐? 아, 더블유 세븐, 아, form number까지 아, 외우셔야 됩니다. 사실 아, 그, 아, form number 무지하게 많거든요. 종류가 무지하게 많은데 그 많은 것을 다 외울 필요도 없고, 그렇죠? 시험에 다 나오지도 않는데 나오는 게 정해져 있습니다. 제가 중요하다고 아, 그, 어, 아, 얘기하는 폼만 아, 별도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아, 첨부해야 된대요. 아, 그, 아, 신고서에 아, 첨부해야 된대요. 답 나왔네요. 그렇죠? 아, 답은 A입니다. 아, social number가 없는 납세자는 대신 social number 대신 아이틴을 발급받아서 자, 어떤 폼을 사용해서 아, 더블유 세븐이라는 폼을 사용해서 아, 신청해서 어, 쓰면 됩니다. 신고서상에 쓰면 돼요. 그러면, 그러면 아이알에스가 누가 신고한 건지 다 알아봅니다. 아, 저는 A가 답이기 때문에 A만 아, 그, 어, 설명드렸는데 B, C, D도 여러분은 보셔야 됩니다. B, C, D가 왜 답이 될 수 없는지까지도 알아야지만 이 문제가 아, 그, 내 문제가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중요한 내용 정리해 드리면 아, 그, 아, 여러 문제 풀다 보면은 어, 시험에 붙는데 아, 필요한 아, 실력 아, 저절로 어, 갖춰집니다. 아, 그런 부담감 아, 가지실 아, 필요 없고요. 어, 일단 개념 정리를 먼저 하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아, 그 어, 정리한 내용을 바탕으로 그, 어, 순서대로 공부하시면 되고요. 아, 최종적으로 문제를 아, 풀어보면 아, 백 퍼센트 붙는다고 확신하셔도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여러 문제를 풀어 드릴 거거든요. 그러면 어, 그 미국 세법상의 용어 표현 아, 저절로 익숙해집니다. 그 해석하는 능력도 어, 저절로 늘어납니다. 부담감 가지실 필요가 전혀 없다는 얘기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아, 정리하자면 제일 먼저 개념 정리해 드릴 겁니다. 아, 정리된 내용을 바탕으로 그 양식의 흐름대로 강의해 드릴 거고요. 어, 최종적으로 문제 풀어 드릴 겁니다. 이렇게 하면 어, 미국 세무사 아, 백 퍼센트 어, 됩니다. 아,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가장 중요한 건 반복이죠. 그렇죠. 미국 세무사 시험뿐만이 아니라 다른 시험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처음에 볼 때는 아, 그, 어, 무슨 소리인지 전혀 몰랐는데 아, 두 번째 보면 아, 그 이해되는 내용이 늘어납니다. 세 번째 보면 당연히 더 늘어나겠죠. 그렇죠. 아, 반복이 가장 좋은 아, 그 학습 방법이 아닐까 생각하고요. 그렇죠. 이렇게 공부하시면 아, 그, 아, 미국 세무사 아, 됩니다. 아, 자신감을 가지고 아, 시작하시면 됩니다.